자, 154번에 3차 방정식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 하자. 근 3개 찾으라고 하는 거네. 그때 절대값 씌운 거의 합을 구하시오. 우선 자, 식이 멀쩡하니까 요 식을 0으로 만드는 3차 이상, 3차, 4차부터는 조립제법을 써서 2차까지 다운을 시켜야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풀마 1, 풀마 2, 풀마 3 얘 약수 중에 넣어서 찾으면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이 나오더라고. 자, 조립제법 옆에서 갈게. 자, 1, 마이너스 9, 13, 마이너스 1 넣어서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새 실근이라고 했어. 그럼 여기서는 x는 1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의 실근은 우리가 뭘로 구해야 되니? 저기 뭐야? 근의 공식으로 구해야 되지? 자, 근의 공식으로 해서 자, 짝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값으로 해서 루트 2 구한 다음에 세 개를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1이랑 더하기 5 더하기 루트 2 값 더하기 5 마이너스 루트 2. 어차피 이것도 다 양수기 때문에 그냥 쭉쭉쭉 더하면 된다. 그래서 없어져서 11 이지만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제 앞에 거를 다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어차피 합이잖아. 근데 그럼 부호를 봐야지. 부호가 같대. 부호가 같은데 음수로 같대잖아. 더했을, 아니 이제 더했을 때 10이잖아. 10. 그지? 그럼 차라리 1이랑 10이랑 바로 더해서 11이 나와도 되는 거야. 굳이 저걸 다 구하지 말고. 자, 두 가지 방법 다 됩니다. 자, 155번 4차 방정식 모든 실근의, 자, 실근의 곱이다. 자, 허근은 안 되나 보다. 우선은 치환이 보여서 t로 치환하겠습니다. T제곱 플러스 13t 0이 나오고, 그래서 t가 마이너스 7이거나 또는 t가 마이너스 6이 나와. 자, t는 뭐냐면 얘가 이제 t지. 자, 오른쪽에서 풀을게. T가 마이너스 7인 경우 요거 하나랑 t가 마이너스 6인 경우를 봅시다. 자, 실근의 곱이라고 그랬어. 별 생각 없이 아이 곱자리니까 이거 가져가면 되겠네 생각하면 안 된다. 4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4개야. 그러니까 여기서 실근이라고 굳이 언급을 했다는 얘기는 허근이 있을 수도 있는 거지. 이제 쟤를 인수분해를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해서 x값을 구하시고, 자, 허근인지 그냥 잠깐 알아보고 싶으면 판별식만 해봐도 상관은 없어. 근데 이제 우선 근의 공식으로 풀어봅시다. 7일 때 했더니 5 풀마 루트 3i가 나와. 그러니까 판별식만 해도 여기가 음수가 나오잖아. 얘는 허근이거든. 얘는 버려. 자, 이거 푼다.
이렇게 들어가겠지? 요건 인수분해가 돼. 그치? 그럼 2하고 3이 나오지. 곱을 구하려니까 그냥 곱자리 가져가면 되는 거지. 쟤는 인수분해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답은 6입니다. 자, 156번. 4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4개가 있겠고, 자, 모든 근을 이렇게, 자, 통분이 하고 싶긴 한데 통분을 저렇게 4개를 다 하는 통분은 해본지 않았어. 그치? 그리고 굉장히 숫자 복잡한 거 알지? 눈치껏 두 개 두 개가 끊어서 보여야 된다. 자, 이제 지금 안 보이더라도 우선 4차 방정식 얘부터 건드려야겠지. 자, 쟤를 복 2차식의 개념으로. 오케이. 자, 그리고 복 2차식 하면 기억나니? 얘랑 얘를 맞춰서 완전 제곱을 맞추는 거야. 첫 번째, 보통 이렇게 해서 다 풀렸지. 얘가 이제 25니까 여기가 5 곱하기 5가 나온다 생각하고 가운데가 얼마가 나오면 되니? 여기가 10x가 나오면 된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15를 마이너스 10이랑 마이너스 5로 나눠야겠다. 이렇게 하면 사실 그동안 다 풀렸어. 근데 이거 복 2차식 풀을 때 조건이 뭐였냐면 혼자 있는 애가 제곱수여야 된다는 조건이 있어. 그래서 합차를 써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 5 때문에 안 돼. 그지? 그래서 제 5 때문에 쓸 수가 없고, 자, 그럼 뭘 해보면 되냐? 두 번째로 여기 부호를 살짝 바꿔보면 돼. 어쨌든 완전 제곱이 되려면 가운데가 10이 나오긴 해야 되니까. 근데 가운데가 원래 풀마 10이 다 되는 자리잖아. 자, 그렇게 하시면 뭐를 해야 얘랑 같은 값이 되니? 얘랑 얘랑 더했을 때 마이너스 15가 나오려면 마이너스 25x를 하면 더했을 때 마이너스 15가 되는 거지. 같은 식이어야 되니까. 자, 요렇게 바꿉니다. 그러면 이제 되지. X 플러스 5의 완전 제곱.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같이 5x로 돌려놓으면 되겠지. 제곱은요. 그러면서 여기 x제곱으로 돌려놓자. 자, 합차로 바로 들어갈게. A 더하기 빼기 B. 차수 정리까지 하면서 같이 했어 그냥. 자, 그러면 여기서 근의 공식으로 x값을 다 구해서 4개를 다 할 거냐? 그것도 아닌 것 같지. 그렇게 노가다를 띄라고 내진 않을 테니까. 자, 여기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5인 거랑 알파 베타가 5인 거, 그 다음에 감마랑 델타라고 하면 여기가 5인 거랑 감마 델타가 5인 거 이렇게 나오지. 자, 그래서 두 개 두 개 묶어서 갑니다. 얘네 두 개 묶으면 다시 왼쪽으로 와서 얘네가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제 감마 델타분의 그 다음에 감마 플러스 델타 됐지. 곱 갖다 쓰면 돼. 5분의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더하기 5분의 5, 0이 나오지. 자, 이렇게 두 개 두 개 나눠서 풀면 됩니다.
자, 157번에 자, 한 근을 알파라 할 때 그럼 알파를 넣겠네. 근데 딱 봤더니 훑어 빨리. 여기 대칭성 보여요. 88 그지? 11 보이지? 자, 근데 는영이 있네. 는영이 있으면 묶는 게 아니라 나눌 수 있어. x제곱으로. 자, x제곱으로 다 나눠서 전개하겠습니다. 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x분의 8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0. 자, 얘랑 얘랑 묶지. 자, 묶을 때 그냥 이렇게 해서 같이 묶어버릴게. 완전 제곱 마이너스 2. 2ab인데 여기 역수라서 없어지지. 그 다음 8로 묶으면 x 플러스 x분의 1. 자, 됐다. 그럼 요거 2만 여기로 가서 처리하면 되겠네. 자, 그러고 치환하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6은 0. 자, 그랬더니 완전 제곱으로 0이 나온단 말이야. 그럼 x는, 그러니까 다시 돌려놓을게. 요거는 마4가 되겠네. 자, 여기까지 해놓고 이제 문제를 다시 봤어. 한 근을 알파를 할 때라고 했으니까 한 근이 알파면 x자리에 알파를 넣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랑 얘랑 똑같은 거잖아. 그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4가 됩니다. 158번에 자, 3차 방정식이야. 세 개를 구해야 되는데 한 근을 줬어. 그럼 무조건 뭐? 대입. x에다가 마이너스를 대입하지. 그러면 a 값이 나와. A 값이 마3이 나올 거야. 자, 그럼 이제 뭘 할 수 있어? 식을 온전하게 쓸 수 있어. 그리고 뭐 들어가? 3차니까 조립제법 바로 들어가. 자, 얘가 마이너스 1이 된다고 했으니까 찾을 거 없지? 자, 그래서 최종 식이 이렇게 되는데 나머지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한다니까 나머지 두 근이 여기 있네. 알파랑 베타가. 그지? 그런데 a 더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를 원하네. 자, a는 아까 구해놨지. A가 마 3이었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합자리입니다. 여기서 합자리는 2지. 그래서 한꺼번에 계산해서 마이너스 1로 들어가면 됩니다. 159번. 159번. 자, 4차야. 아우, 두 근을 두 개나 줬어. 그냥 바로 대입해. 문자가 두 개네. 그러면 요거 바로바로 대입하면 연립방정식으로 풀리겠지. 그러니까 x에다가 3을 넣고 쫙 정리하면 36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14가 나오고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고 쫙 정리하면 플러스 b는 6이 나옵니다. 이거 가지고 연방을 하겠지. A는 마3, b는 마6. 자, 됐어. 그리고 나머지 근을 구하시오네. 자, 이제 A랑 B를 구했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식이 멀쩡해졌잖아.
자, 여기다가 1. 자, 조립제법 하면 3이랑 또 이제 마이너스 2 들어가야지. 자, x 플러스 마이너스 3. 요건 이제 x는 x 값이니까 부호 바꿔 들어가야 되지. 그 다음에 x 플러스 2, 그 다음에 10 그대로 들어가고. 자, 여기가 묶이네, 중근으로. 근데 질문이 뭐야? 나머지 근을 구하시오네. 요거네. 이 두 근은 이 사람이 준 거니까 나머지 근은 x는 1이라는 중근입니다. 자, 160번. 3차 방정식 3개야. 근이 모두 실수가 되도록 허수가 되지 않게 하라는 얘기인 거지? 자, 그래서 먼저 얘를 조립제법을 할 건데, 자, 2k에 먼저 약수인 풀마 1 대입하고 안 되면 풀마 2 하시고 안 되면 풀마 k, 안 되면 풀마 2k까지도 운 나쁘면 할 수도 있어. 근데 얘가 마이너스 1에서 딱 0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바로 조립제법을 들어가겠습니다. 1이랑 2차가 없어. 이거 조심해. 2차 0 넣어야 된다. 그 다음에 1차가, 그 다음에 상수가 마이너스 2k. 자, 마이너스 1이고. 자, 모두 실수가 되도록 해. 자, 여기서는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실근이 나오니까 괜찮아. 그럼 얘만 실근이면 되겠네. 여기서 실근을 가질 조건은 d는 0보다 크거나 같다. 개수에 대한 조건이 없기 때문에 하나여도 되고 두 개여도 되니까 크거나 같다까지 들어가야 되지. 자, b제곱 마이너스 4ac 값 들어갑니다. 그럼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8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올 거야. 자, 계산을 마무리하도록 해.